응?
화면 왜 이래?
괜찮은데?
찡긋?
귀신이 있대.
귀신이 있다고? 오, 형, 형, 형.
응?
여기 부잣집이야. 여기 모나리자 있어. 우리 집 다 팔아도 안 되는 거야.
어, 야, 그러네?
그러니까. 근데 이 옆에 있는 로블록스 캐릭터 뭐야? 이거 뭐야?
오, 야.
오, 햄버거다.
야, 우리, 우리 할아버지야.
할아버지야? 할아버지가 왜, 어, 그래. 음, 넘어가, 넘어가.
<laughs> 너 이 새끼.
어, 넘어가, 넘어가. 이것도 비싼 작품으로 알고 있어, 내가.
어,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? 공포 게임에. 이거 나, 나도 안 돼, 점프. 뭐야? 뭔 소리야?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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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왜 이 문만 촛불이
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
있지? 어?
도와주세요.
죽었어.
이것밖에 없네. 오, 진짜 못 바꿨네. 나 뒤졌어. 형, 언제 도와줘?
어, 뭐야.
형!
어, 가고 있어.
어, 달려. 오, 됐다. 오, 오! 에헤, 넌 가맞대롱. <laughs> 뭐야, 형 어디 갔어? 어, 어, 죽었네? 뭐야, 씨.
같은데?
뭘?
몰라, 일단 찾아야 돼.
어, 형, 여기 방 하나 있어. 형, 원래 이거,
우리 각, 뭔 개소리야. 오씨, 뭐야, 쟤. 어, 진짜네?
형, 어.
안 살려야지.
아, 개바야.
안 살려야지. 누구세요?
아, 형, 진짜 개바야, 게임.
누구세요?
아, 개 노다 게임이야.
너랑 좀 닮은 게임이야.
아, 아, 씨, 아시고요. 날 살려!
어, 여기 누구 한 명 죽어있다. 어휴, 숨겨, 숨겨. 살까 말까, 살까 말까, 살까 말까. 살까 말까, 살까 말까.
아따, 왜 그러십니까, 에이. 내가 다 했잖아, 솔직히, 인정하게.
인정 못하는데.
한 군데 있었네. 쟤는 뭐하냐?
누구?
시청자, 시청자.
아, 버려. 나만 아니면 돼.
오케이.
이제 다음 게임?